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여기는 영등포에 있는 토이랜드라는 샵이고요. 자, 여기도 <laughs> 얼마 전에 고니드 현문이 왔다가 갔는데 어, 꽤 괜찮다는 평이 있어서, 그러니까 놓는 위치가 참 좋대요. 그래서 믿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바로 그냥 만원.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탑이 완전 저기 뭐 지하 상태라 천 원에 일 회고요. 이거 탑 다 싸면은 잡을 게 없을 것 같아. 그래도 뭐 일단 해봐야죠. 어, 뭐 힘은 괜찮은 것 같고.
놓는 자리 보일게.
참고로 이거 정품인가? 음, 요새는 그래도, 어, 얘는 좀, 야, 얘 무겁지 참. 야울 그 약간 무게작돼 있더라고. 아, 이쪽 옆 라인은 얼마나 그 놓는 범위가 넓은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. 어, 이 정도면 뭐.
음.
근데 이제 잡을 게 없다는 거. 뽑았냐?
저 하나 뽑았어요, 하나. 삼천 원?
아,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다 갖다 쓰면 이걸 못 뽑지?
삐삐. <laughs>
너무 바닥에 있어, 그건. 탑이 좀 애매한데?
하나 더 해야 되네.
요 탕구리 하나 노리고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. 요 사장님이 시스타 팬이신가봐. 시스타 노래만 나와. 원래 평균 인형이 요만큼밖에 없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무게작돼 있는 거는 조금 들기 힘들어하네. 일단 한번 좀, 아, 빼내야 되는데.
오, 바뀌었어.
이야,
음, 음. 제가 꺼내가기는 안 되는데.
잘 꼈는데 좋다, 가자. 딱 끝나는 시점에 하나가 나왔고요. 아, 만원 가긴 조금 애매하다 이거. 그냥 가보죠. 이 야후볼이 여기 엉덩이 있는 쪽에 무게가 엄청나더라고요. 이거 내비게이션 켜져 있구나 이거. 영상에 녹화되진 않겠지 같이? 뒤집기! 오케이. 요 탕구리.
일단은 문을 어떻게 꺼내야지 탑이 바로
아, 몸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. 왼쪽으로 돌아주세요.
푸시한트 그냥 잡아야겠다.
아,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. 아까처럼 그 목덜미 쪽에 확 껴가지고, 아, 되게 어려워졌는데 이거.
오, 몸통이 잘 안 잡아.
뒤집기가 될까요 이게? 머리가 커서.
이렇게 세트들이 노 방향으로.
아, 아! 어, 괜찮다. 뒤집자, 뒤집자. 에헤이, 서, 아이, 섰네. 풀어야 돼, 풀어야 돼. 한 발 뒤집기. 에헤이, 어려워 보인다.
에이, 이거 있어,
야, 이건 안 되겠는데. 탑이 너무 높아요 지금. 그리고.
무거워.
아, 또 시스타 노래가
진짜 세 명인가 보네요.
울려! 아! 이게 남았고요. 저 다 망했다 저쪽 라인. 아, 인형만 조금 더 있었어도 좀 풀어야 되는데 이거.
아! 오천 원만 더.
삐삐 뽑기 대작전.
삐삐 나오겠나 이거. 너무 박혀있어가지고.
얘, 얘 빠지지 않을까요?
왜 이러죠? 여기 터치가 안 먹히네 갑자기? 아, 무게작된 애들은 힘든데. 삐삐 빠질 게 없어. 이거 들어주나? 오, 들어주네. 아유, 흘린다, 흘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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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흘려. 어, 그렇지. 아! 낚였어. 잘 잡긴 했는데 저게 못 넘길 것 같아.
네.
자, 이 회 남았고요. 아, 그만할걸.
고도쇼!
시스타 전집을 사셨어, 사장님이. 에이, 힘 빠졌네, 이거. 틀렸네. 어떤 거?
바닥에 저기 누워있는 거 몸통 잡으면 되지 않을까요?
아, 근데 무거워서 못 들어. 얘도 못 들 정도면은, 얘도 이렇게 흘리는데. 네가 해봐, 그럼. 여기 봉지 없나?
그러니까 여기 봉지가 없는 것 같아요.
인형 바닥에 안 내려놔야 되는데? 삼만 원 했고요, 총. 일단, 왕탕구리 하나 뽑았고. 아, 마지막 오천 원을 안 했었어야 되는데.
얼마 들어갔어요?
아, 삼만 원. 이거 좀 받아. 네 개가 다인가 봐. 손해봤네? 자, 이렇게 네 개 뽑았고요. 그래도 신상 냐오볼도 뽑았고, 세워볼까? 키 비교. 대략 요 정도 키 차이가 있어요. 정품은 아니고. 근데 택은 또 있어요, 또.
<laughs>
음. 뭔데? 자, 다른 부분은
나올 것 같아요.
여기도 좀 작업 쳐야 돼. 탑은 좋은데 이상해 씨?
아니요. 몸통만.
오천 원만 더 가보자.
머리 넣으면 안, 되, 안 되더라고요. 몸통.
제발 저작권 안 걸리길 바라면서. 빼내. 아, 어려운데?
아, 삐삐.
아, 머, 머리 넣으면 안 돼요.
삐삐 걸렸어. 아, 잠깐 삐삐를
아이고야, 이상. 이쪽은 약간 쓰담쓰담인데? 아, 하나도 안 나와. 빼만한 게 없어.
잘 들었다.
이거 옮겨도 될 것 같아요. 유튜브로.
넘긴다.
어, 잘 잡았다. 이거 왔다, 이거.
그런데 만 원.
어? 좀 일찍 놓은 거 아니야? 아, 너 바닥, 맨 바닥에 있는 거라. 너무너무, 씨, 촘촘해. 이래 남았고요.
만 원 가서 두 개상을 쓰면 되겠지.
뽑고 발 하나 뽑고 마무리는 요거랑
더 해야 되나 이거? 아니, 안 할래. 지금 이게 인형 상태가 원래 얼마 없는 지금 상황인 건지 모르겠는데 개수만 많으면 할만할 것 같은데?
여기서 꼴찌야.
이거 뮤 꼬리 있는 건가?
좀
안 나올라나?
예요.
아, 그 정도 꼬리예요? 그러면 드러나 보자. 들리나?
이십 것 같으면 찾아보는데,
아, 발이 하나 안 타고 돌아갔어.
이 뚜껑이 저러더라고.
돌고 뒤집자! 아하! 뭐 나올 것 같기도 하고.
어디까지 가니?
놓는 범위가 착하니까. 야, 요거 애매하다.
아우!
이거 사실 이 상태에서는 안 하는 게 맞긴 맞는데
이거 뭐지?
이 자세가 오히려 나을 수도 있다. 오천 원. 아, 이 정도 금액 들었으면 이제는 뽑을 때까지 안 멈추는데 이러면. 어, 잘 꼈다.
유튜브 같다.
아, 반대여야 됐어요. 반대로 돌았어야 뒤집기가 딱 되는 각인데 저 자세면 좀 어렵죠.
아, 이게 잡고 있어, 벌써? 아, 안
반대로 좀 딱 돌아주면 좋은데? 아, 또 저렇게 가네.
에헤, 아예 안 해, 씨. 얘도 하루 종일 탑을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자, 하여튼 요거는 여기까지 할게요, 여러분들. 딱히 다른 건 할 게 없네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아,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.